대나무라는 게 있어요. 모소 대나무. 이 모소 대나무는 어떤 대나무냐 하면은 사 년간 땅속에서 죽은 듯이 있어요. 그곳에 대나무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른다고 그래요. 근데 어느 날 그 위에서 움이 트고 올라와요. 그럼 어떻게 자라느냐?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자라고 그래요. 한 달 반이면 십육 미터를 자란다고. 사 년을 인내하고 견디고 힘을 비축하고 참다가 어느 날 움이 트고 올라오니까 누구도 못 막아요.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 크는 나무는 이 땅에 없어요. 모소 대나무만 유일하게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자라서 사십오 일 만에 십육 미터를 자라버리게 된다는 거죠. 바로 그것이 우리의 인생도 그와 같아야 돼요. 여러분, 지금이 아니라 내일이 중요해요. 사람의 말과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한 거예요. 제 말을 하는 걸 용납하고 들으세요. 설교에서 하는 것이니까. 개척하고 몹시 힘들 때 부흥회를 열었어요. 부흥회를 몇 년마다 한 번씩 가끔씩 하면 항상 힘든 것이 얼마나 올까. 그러니까 부흥회를 열었는데 와야 할 사람이 안 보이면 온통 설교 시간에 그 사람만 생각이 나는 거야. 왜 안 왔을까? 무슨 일일까? 응? 또 교회를 떠나려고 그러나? 그런 생각들이 꽉 잡아가지고, 응? 피가 마르는 거예요. 그리고 부흥회를 마치면 꼭 시험이 와요. 싸운다든지 은혜 가운데 마귀가 와서 또 장난질을 해요. 그런데 버티고 가야 됐어요. 그런데 부흥회를 하기만 하면 약속이나 한 듯이 강사들이 저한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요. 그래. 내가 어디 가서 이런 소리 안 하는데 목사님 교회는 크게 부흥할 겁니다. 예, 그러는데 아멘이 안 나와. 좋지, 그러면. 하루는 누가 환상을 봤다는데 부흥회를 끝나는 마지막 날에 목사님 그러면서 나한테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정말이에요, 그래. 내가 안 믿을까 봐. 기도 시간에 환상을 봤는데 셀 수도 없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 서로 서로, 서로 손을 잡고 원을 그렸는데 그 원이 얼마나 큰지 가늠도 안 된다는 거예요. 제발 그런 날이 오면 좋지. 내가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갔어요. 돌아가신 우리 집사람 저 할머니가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었습니다. 새벽에 두 시, 세 시면 새벽 기도를 가서 새벽 끝날 때까지 기도를 하고 돌아오고는 했어요. 결혼할 때부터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. 큰 종이 될 거라고.